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투스 영어 강사 오채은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올해 가르친 제자 중에 수능 표준 점수 사백삼십팔 점이 나온 어마어마한 친구가 있어요. 지금 수능 만점자보다 표점이 더 높게 나와가지고 저희 학원이 뒤집어졌는데요. 강남 하이퍼 의대관에서 어, 올해 내내 제 풀커리를 탄 제자거든요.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모시게 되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오준석이라고 합니다. 이번에 강남하이퍼 의대관에서 재수를 해가지고 표준점수 합 사백삼십팔 점을 받고 서울대 의예과에 진학할 예정입니다.
국어 몇 개 나갔나요?
국어 하나 틀렸습니다.
천재 아니세요?
<laughs> 수학도 삼 점짜리 하나 틀렸습니다.
수학은요? 삼 점짜리 하나요?
네.
아, 영어는 그럼 일 등급이고 탐구는요?
네. 탐구는 둘 다 다 맞았습니다.
그거 이렇게 채점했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?
일단은 처음에 국영수 먼저 답지가 발표가 나잖아요.
네. 음,
국영수 채점을 했을 때는 아무래도 국어 이 점이랑 수학 삼 점이 조금 너무 아쉽더라고요.
음. 그게 아쉬워요? 욕을 많이 먹겠네요. 어.
아무래도 쉬운 것들을 틀렸다 보니까.
음,
그리고 탐구를 채점했을 때는 둘 다 만점이어가지고 아무래도 서울대 의대에 진학하기에는 충분한 점수일 것 같다 이런 확신이 들어가지고 그때 기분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음, 음, 음. 아, 저는 영어 강사긴 하지만 이번에 국어 시험이 너무 어려웠다고 막 말이 많은데 그때 보면서 그러니까 멘붕이 안 왔어요?
아, 네. 국어가 어렵다고는 느꼈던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어려우면 남들도 어려울 거란 생각에 그냥.
어, 너무 좋은 사고방식이네. 나만 어려운 게 아니라 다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어, 그렇게.
네네.
점심은 그 뭐 싸가셨어요?
점심 유부초밥 조금 싸갔습니다.
유부초밥을 몇 개 먹었죠?
한 여섯 알, 일곱 발 먹은 것 같아요.
음, 그래요? <laughs> 이게 영어가 절대평가잖아, 준서가.
그렇죠.
그래가지고 되게 많은 수험생들이 영어가 절대평가라는 이유만으로 소홀히 하거든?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?
네. 일단 영어가 절대평가긴 한데 이번 수능에서도 사 퍼센트대가 나왔잖아요.
음, 음, 어,
사실상 이거는 상대평가랑 동일하단 말이에요.
그렇죠.
대학들마다 영어 감점 어떠, 얼마나 되나를 보면은 사실상 영어 이 등급 받으면은 그냥 국어 이 등급이랑 뭐 사실상 다를 게 없거든요.
음, 음, 어,
이 영어 감점이 되게 큰데 그냥 절대평가라는 이유만으로 이걸 안 하면은 사실상 상대평가랑 다름없는 상황인데, 그러면은 사실 그냥 국어를 놓는 거랑 다름이 없는데 그냥 절대평가라는 이유만으로 그냥 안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, 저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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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면 우리 준석이는 재수인가요, 삼수인가요?
저 재수입니다.
와, 재수요. 그럼 삼월부터 딱 시작했을 때부터 영어를 딱 시작을 하신 거죠? 영어를 놓지 않고.
네, 그렇죠.
어, 하루에 얼마 정도 하셨어요?
네. 일단 오채은 선생님 강의 듣는 날에는 두 시간 정도 수업을 듣고, 그리고 삼십 분 정도 복습을 하고 그날 수업한 걸, 그리고 주말에는 그냥 딱 하루에 한 시간 정도 꾸준히 그냥 매일매일 하는 걸 목표로 해가지고 꾸준히 했던 것 같아요.
음. 어, 그날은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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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수업 들은 날에는 수업 듣는 시간이랑 이제 복습 시간이랑 해가지고 두세 시간 정도 투자를 하신 거고 나머지는 한 시간씩은 꼭.
네네. 네네.
그러면 이제 준석이도 재수니까 현역 때 들었던 영어 강의가 또 많을 거 아니에요.
네.
근데 우리 학원 들어와가지고 굳이 선생님 강의를 딱 선택한 이유가 뭐야?
일단은 처음에 선택한 이유는 저희 의대관에서 대부분의 학생들이 선생님 수업을 듣는다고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그냥 호기심 이런 느낌으로 처음에 들어갔었는데, 선생님 그 첫 수업 때 첫 마디가 수능 영어 강사 오채은입니다 라고 설-, 소개를 많이 해, 하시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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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어. 맞아요, 맞아요.
언제나 매 수업마다 이렇게 소개를 하시는데 일단 정말로 영어를 가르치시는 게 아니라 수능 영어를 가르치신다는 느낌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어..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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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내가 너무 야매 같잖아요. <laughs> 아니죠.
<laughs>
그렇죠. 이게 왜냐면 선생님은 항상 영어를 잘하는 것보다는 지금 특히나 이런 재수생들, N수생들에게는 시험 영어가 조금 어, 구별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마 준석이도 그 얘기하는 것 같은데 계속 막 문법, 문법 막 이러고 뭐 영어 자체를 잘하고 실용 영어를 잘하고 이런 것보다는 시험 영어를 잘 보는 거는 완전 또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이제 준석이도 어, 느꼈었던 것 같고 실제로 들어보니까 그런 게 많이 느껴졌어요.
네. 네, 다른 선생님 수업 같은 거 많이 들어보면은 단어에 대해서 설명하고 막 이 문장 어떻게 해석하고 막 문장을 파헤치고 막 그런 식으로 수업을 많이 하시는데, 아무래도 그런 수업이 뭐 나중 가서 영어 실력에 도움이 될 수는 있는데 당장 일 년을 두고 수능을 보는 입장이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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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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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저희는 이 일 년 안에 당장 영어 실력을 막 끌어올릴 수도 없- 없고, 근데 수능 영어 실력은 끌어올릴 수 있단 말이에요.
그렇죠. 시간이 없죠. 음. 오, 그렇네요.
그래가지고 선생님께서는 되게 추상적이시지도 않고 살짝 실용적이시고 딱 수능 영어에 필요한 적합한 그 현장에서 쓸 수 있는 스킬들이나 도구들, 뭐 태도들, 그런 것들을 많이 알려주시고 교정해 주시면서 그런 것들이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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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실제로 수능 보면서 그런 게 좀 많이 도움이 됐었어요.
아, 네. 살짝 수능 보면서 이런 느낌이 들었거든요.
어,
막 오채은 선생님께서 머릿속에서 막 나는 이, 이 문장 보고 이렇게 반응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넘어갔어.
음,
수업에서 이런 말씀을 되게 많이 하셔가지고 아무래도 선생님께서 수업하시는 방석, 방식이 사후적인 해설이 아니라 딱 그 순간에서 처음에 봤던 느낌이랑 거기서 했던 것들을 알려주시는 느낌이라서 그런 것들을 많이 듣다 보니까 딱 수능 그 현장에서 영어 지문들을 읽고 문제들을 풀 때 그런 선생님들의 말씀이 딱 갑자기 머릿속에서 재생되면서 네네, 그런 것들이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
음, 음, 맞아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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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약간 체화가 돼가지고. 음. 음, 그럼 제가 이제 드디어 이투스에서 이제 인강을 런칭을 하게 됐는데 전국에 있는 많은 수험생들에게 영어는 꼭 오채은 쌤을 들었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한마디 해준다면?
일단 수능 영어가 전부 다 유형이 정해져 있고 완전히 다 똑같은 문제들만 맨날 나오잖아요.
그렇죠. 음. 음,
근데 여기서 영어 실력을 끌어올리기보다는 딱 그 유형을 파헤치는 방법, 이 유형은 이렇게 뚫어라, 저 유형은 이런 식으로 반응해가지고 그런 것들을 많이 알려주시는 게 너무 실용적이고 아무래도 수능 영어에 너무 적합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는 이런 강의를 하시는 선생님을 오채은 선생님밖에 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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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오채은 선생님을 듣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
제가 시킨 거 아닙니다. 어. <laughs> 음, 음. 너무 고맙네요. 그러면 이제 이 영상을 많이 보고 있을 이제 입시를 이제 시작을 해야 되잖아요. 조기 선발반은 이제 일월부터 막 시작을 해야 되고, 어, 많은 수험생들에게 힘내라고 이제 한마디 해주신다면?
네. 재수를 결정하고 뭐 N수를 결정하는데 힘이 많이 들었겠지만 일단 하시게 된다면은 십 개월, 뭐 일 년 이렇게 목표로 하시게 된다면 체력 관리 꾸준히 잘 하시고, 아무래도 이왕 하는 거 한 번에 딱 깔끔하게 끝내고, 그리고 그냥 딴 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쭉 계속 열심히 했, 했으면 좋겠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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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럼 준석이는 이렇게 공부를 하다가 어떻게 보면 현역 때도 계속 이렇게 막 십 개월을 엄청 하고 그 다음에 재수를 이어서 하다 보니까 힘들었을 것 같은데 몇 월이 가장 힘들어?
네. 네. 일단은 저는 이번 재수를 했을 때는 구월 모의고사 끝나고 시월, 십일월 이때가 전 가장 좀 정신적으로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.
음. 아, 음, 음, 정신적으로 힘들면 혹시 뭘 했어요?
저는 그냥 계속 공부했죠.
오히려 힘들 때 공부로 이겨낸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?
네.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힘든 게 아무래도 딱 구월, 시월, 십일월 이때쯤 다들 좀 계속 공부를 해왔다 보니까 그때부터 다들 해이해지고 주변 영향을 많이 받고 다 같이 해이해지는 경향이 있어서 이런 것들이 저는 정신적으로 좀 있었는데, 저는 그래도 제가 남들과 같으면은 남들과 같은 점수를 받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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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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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남들과 같은 점수 받으려고 아무래도 N수를 하고 재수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.
그렇죠.
아무래도 공부를 하는 목적이.
그렇죠. 어,
거기서 그냥 그 생각 하면서 그냥 계속 꾸준히 내가 더 잘하더라도 그럼 그것보다 더 잘해야지.
음,
남들과 비교하는 게 아니라 살짝 어제의 나랑 과거의 나 이런 것들이랑 비교하면서 그거보다 잘해야지 이런 생각으로 꾸준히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.
음, 음. 진짜 제자지만 배울 게 너무 많네요. 어제 나보다 이제 다른 모습으로. 그러면 저는 재수를 안 해봤기 때문에 궁금한 게 칠 일 내내 공부를 막 하나요? 아니면은 뭐 이 일요일에 이 시간 정도는 꼭 쉬는 시간을 가져야지 뭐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하나요?
저는 일요일은 쉬는 편이었어요.
아, 진짜?
네.
어, 뭐 하면서?
그냥 여친도 만나고 친구들도 만나고 그러면서 아예 그냥 딱 공부에 대한 생각을 아예 안 하는 날 이런 느낌으로.
음, 일요일은?
네.
어, 통으로?
네. 어차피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 육 일 동안 하루 종일 공부 생각만 해야 하잖아요.
어, 음, 음, 음,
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딱 일요일만큼은 공부 생각 놓고 노는 날로 생각을 해가지고 그렇게 스트레스 풀었던 것 같아요.
음, 음. 이게 과학적으로 되게 채찍질을 심하게 하면서 막 칠 일 내내 잠도 매일 막 세네 시간씩 자고 공부만 해야 된다 막 이런 거는 조금 위험하다고 보는 거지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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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저는 그런 건 좀 아니라고 생각해요.
음, 맞아요. 선생님 여러분, 이게 조금 쉬면서 하는 게 중요하지 이게 사람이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칠 일 내내 자기를 너무 채찍질을 하면 언젠가는 고장이 나죠. 고장이 나니까 조절하면서 하셨으면 좋겠고, 우리 준석이는 대학 가면 뭐부터 할 건가요?
과외하면서 돈 모아가지고 세계여행 한번 다녀오고 싶네요.
음. 오, 어느 나라부터 가고 싶어요?
유럽 안 가봐가지고 유럽 가보고 싶어요.
아, 유럽. 그러면 혹시 뭐 어떤 의사가 되겠다 이런 결심은 했어요?
과 같은 거 요즘 많이 생각해 보는데 뭐 정신과 이런 데도 좋을 것 같고 그런 쪽 많이 생각하고 있어요, 요즘.
음, 음, 어, 음. 아, 너무 선생님도 이렇게 뜻깊고 선생님도 이 소식 듣고 소리를 지른 이제 기억이 나거든요. 이 어려운 메디컬 광풍이라고 지금 약간 예, 불리는 이런 입시 시대에 좋은 점수를 받아가지고 저도 너무 기특하기도 하고, 또 우리 준석이 말대로 영어 절대평가지만 여러분 소홀히 하지 마시고 영어 일 등급에 진짜 큰 가치가 있으니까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혹시 질문이 있거나 하시면 선생님 이제 큐 앤 에이 게시판을 활용을 해주시면 제가 이제 준석 학생한테 전달도 해드리고, 아니면 선생님이 어, 말씀드릴 거는 또 드리고 하도록 할 테니까 게시판 뭐 질문 있으면 또 활용해 주시고요. 그럼 선생님 여러분, 저희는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